아니, 누나도 마음에 준비할 시간은 필요하니까. 만약에 이게 칠이 뜨잖아? 그럼 당장 사귀는 게 아니라 내년 일월 일일부터 나랑 사귀는 거야. 택진이 형, 내 진짜 하, 다른 거 진짜 내가 다 하고 다 진짜 이거 한 번만 진짜 연애 한 번만 하자, 택진이 형. 과연 가을이의 운명은 제발! 아이 씨발 깜짝이야. 와, 포스가 허벌나게 강렬하구만. 아니 이거 야이씨, 전수가 나 깜짝 놀랐네 나 지금. 어, 거의 전설급인데 포스는 카리스마 개쩌네. 저는 제 할 일 할게요. 뽑기 하러 왔으니까 바로 그냥 뽑겠습니다. 고민할 거 뭐 있냐? 그냥 뽑는 거지. 이쁜 여자 캐릭, 그러니까 잘생긴 남자든 이쁜 거든 아무튼 오크만 아니면 되는 거 아니야, 그지? 누나 간다. 잠깐만, 컬렉션은 얼마 깔려있나 보자. 이게 아마 장판도 어느 정도 깔려있을. 이야, 씨, 돈 겁나 많이 썼네 이 누나. <laughs> 자, 갈게요 형님들. 해볼만 하다 이 정도면, 그지? 가자! 황금 칼! 아씨, 내가 오늘 이것까지 내가 영 뽑으면 오늘 진짜 금손 인정하는 거다 형들. 앞으로 나한테 똥손이라고 하기 없기. 제발 마지막 한 발! 네! 아씨, 야 합성해야 돼. 잣됐다. 합성 힘든데. 아니야, 여기서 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아홉 개 중에 네 개 이상만 나오면 돼. 네 개. 야, 씨! 개 똥개 저주받은 개적 같은. 와, 뭐 이런 그지 같은. 야, 이씨! 이 한 방에 영웅 나오면 될 거 아니야, 그지? 오 분은 아까 그 루나 루나 나오면 되잖아, 루나, 그지? 제발 멘트가 쳐야 되는데. 야, 뭐 안 눌렀는데. 인장이 사드만 오인장 띄워줄게 내가. 인장이 사짜리더라고요. 어? 이 미친
카칸 다음 타임 예약이 아직 안 되었습니다.
뭐 이... <laughs> 씨발 안해. 귀때기는 가능성이 있을라나? 육? 내가 아까 귀때기는 육 하나 띄웠거든? 귀때기 가자, 귀때기. 귀때기 도전. 그지 같네 진짜. 와. 야, 진짜 썩어버린다. 에라 모르겠다 씨발 그냥 질러. 아, 나이씨.
야, 따, 활자 하나 떴다. 도전 하나 가능하네요, 형님들. 위세 팔찌 하나 질러볼 수 있네. 인자 여기서 질러볼 수 있는 기회가 딱 한 번 온 거야, 한 발. 와, 심하다. 개심하네. 그래도 이거라도 하나 더 스펙업인데. 이거 뜨면 좋잖아. 공격속도 오 퍼센트짜리. 이것만 떠도 솔직히 성공은 성공이다. 이거 만약에 이게 뜨면, 그죠 형들? 이게 뜨면 솔직히 이득이다. 그지? 이거 뜨면 공속 올라가니까 솔직히 이거 하나 뜨는데 그 정도 돈 쓰잖아. 그지? 이거 뜨면 솔직히 무과금 아니다. 그지? 이게 만약에 떠주면 갈까요 형들? 어차피 남기면 뭐하냐. 가자. 남자답게 시원하게. 아니 어차피 오자리가 있잖아. 어차피 이건 질러야 돼. 언제 지금 지르든 나중에 지르든 질러야 돼. 하나, Let's go! 제발! 야! 씨발. 야, 이씨. 야, 이걸 내가 해낸다, 형들. 또 이걸 마지막 역전의 드라마가 있네. 야, 역전의 드라마가 있네. 반전 드라마, 어? 이게 반전 드라마거든. 씨발, 이걸 해내네. 이게 반전이지. 다 날렸는데 이거 하나면 성공한 거야, 진짜로 형들. 이게 뜬다고? 와, 또 엔씨가 또 접지 말라고 또 딱 붙잡아버리네. 물귀신 작전 써버리네. 가긴 어딜 가. 게임 더 해. 팔찌 줄라니까 돈 더 쓰고 가. 어? 앞으로 패키지 나올 거 많다 가을아. 어? 돈 더 써야지 가긴 어딜 가고 딱 잡아버리네. 이건 이제 미련 없이 지르면 되잖아. 이미 육인데. 가자. 저 누나 지금 기대하는 거냐? 설마 칠 기대하고 있냐 저 누나? <laughs> 씨발 모르겠다. 일단 뽑자. 야! 씨발 이거! <laughs> 사고 치는 거 아니냐? 아 씨발 또 설레게. 그 또 설레게 가슴 설레게 또 택진이 형이 또 희망 고문 해버리는데. 아이 씨발 이거 희망 고문 해버리는데 또? 좋다. 잘 들어. 뭔데 누나? <laughs> 뭘 잘 들어. 칠 뜨면 뭐. 칠 뜨면 뭐 나랑 사귄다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이렇게 하자 누나. 칠 뜨면은 내가, 아니 누나도 마음에 준비할 시간은 필요하니까 만약에 이게 칠이 뜨잖아? 그럼 당장 사귀는 게 아니라 내년 일월 일일부터 나랑 사귀는 거야. 내가 한 사 일 동안은 마음에 준비할 시간 줄게. <laughs> 칠 뜨면 사 일 동안 마음에 준비하고 일월 일일부터 나랑 연애하는 거다. 가만히 있어봐. 누나가 아직 대답을 안 하잖아. 대답 듣고 지를 거야.
벼량님님 별풍선 열여덟 개 아싸 감사.
아, 형님들 눌렀습니다. 야, 이걸 까야지 못하겠다 진짜. 와, 나 진짜 미치겠네. 형들 이거 뜨면 나 여자친구 생기는 거야. 나 연애한다 내년부터. 택진이 형, 내 진짜 하, 다른 거 진짜 내가 다 하고 다 진짜 이거 한 번만 진짜 연애 한 번만 하자. 택진이 형, 택진이 형 진짜 연애 한 번만 시켜주세요. 이거 뜨고 내년부터 연애하려니까. 까자 씨부레. 우편도 왔는데 지금 까자. 하나 둘 셋 오픈! 과연 가을이의 운명은 제발! 야! 씨발! 와! 형들아 나 연애한다! 택진이 형 감사합니다 형님! 우리 택진이 형 까지 마라. 야! 별량아! 아, 뭐 여자친구니까 이제 편하게 말할게요. <laughs> 너, 너 이제 사 일 뒤부터 내 거야. 사 일 동안 마음의 준비해. <laughs> 팔 뜨면 시집 와야지. <laughs> 팔 뜨면 날짜 잡아야지. 뭘 어째 팔 뜨면 나한테 시집 와야지. Let's go! 야, 뭐지? 이게 살짝 멈칫했다가 들어가지? 오픈하겠습니다. 오픈! 딴! 아씨, 까비! 결혼까진 <laughs> 힘들었네요, 형님들. 그래도 연애가 어딥니까?